유아교육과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유아기는 인성 형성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서적 발달이 좌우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유아교육과에서는 유아기의 발달 심리적 특성과 시기에 따른 효과적인 교육 방법, 그리고 실제 유아교육에 적용하기 위한 언어, 미술, 과학 등의 다양한 실기 과목을 공부합니다. 유아교육과와 비슷한 학과는 아동학과, 아동보육과, 아동복지보육과, 보육과, 영유아보육과, 유아특수보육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교육에 대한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있다. 학생들을 사랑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협조적 태도를 가진다. 교육이 어떻게 사람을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호기심이 많다. 손재주가 있어서 그림, 조각, 종이접기 등의 취미가 있다. 필요한 적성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한 흥미와 애정, 음악, 무용, 미술 등의 다양한 소질, 원활한 교육 활동을 위한 정확한 언어 구사 능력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 및 분야는 교육계열 교수, 보육교사, 복지시설 지도원, 상담 전문가, 국공립 유치원, 보육시설, 병설 유치원, 아동복지시설, 유아 관련 출판사, 교육기업 학원, 공부방, 유치원 등이 있어요. 권장도서는 에밀, 모모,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예시하기의 미력, 사모아의 청소년, 교육학 끝판왕, 학생부 끝판왕 인문사회 교육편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학생 간부, 동아리 리더 등 리더십 활동, 교내, 복지관 학습 도우미 활동, 또래 상담사 활동, 유치원 관련 봉사활동. 유아교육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생명과학 1, 교육학, 진로와 직업, 전문교 과목은 전문교과, 스포츠 개론, 연극의 이해, 문예창작인문을 공부하면 좋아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문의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